뉴멕시코 엘라모고도 1945년 7월 16일 5시 29분 45초. 번쩍하는 빛과 함께 사막 한가운데 거대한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화염은 연기와 뒤섞여 동그랗게 뭉치더니 이내 하늘로 12km까지 오르며 버섯 모양의 궤적을 만들었습니다. 주변에 있던 30m짜리 철탑은 그 자리에서 녹아 사라졌습니다. 240km 떨어진 곳에 살던 한 주민조차 갑자기 하늘이 환해지는 것을 느낄 정도. 이 실험을 지켜보던 맨하튼 프로젝트의 핵심 연구자 줄리우스 로버트 오펜하이머는 나지막히 한마디를 내뱉었습니다.
Now I am become death, the destroyer of worlds.
그로부터 한 달 후인 1945년 8월 6일 B-29 폭격기 일명 에놀라게이는 히로시마 상공을 날고 있었습니다. 폴 티버츠 대령은 연습한 대로 버튼을 눌렀고 4.5킬로톤에 달하는 리틀보이는 곡선을 그리며 땅으로 낙하했습니다. 그것으로 끝. 일본에서 여덟 번째로 인구가 많았던 도시 히로시마의 수십만 명은 건물과 함께 순간 녹아버렸습니다. 그때보다 더 강력한 성능의 핵무기들이 존재하는 지금 2023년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주시하고 있는 핵전쟁 발발 예상 국가 중 하나입니다. 당장 내일 한국의 핵무기가 떨어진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 핵폭발에서 살아남는 것은 가능할까? 오늘도 질문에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을 크라임 신문실로 데려왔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김형사 들여보내, 들여보내.
자, 들어오십시오, 들어오십시오. 빨리빨리 옵니다. 빨리빨리.
예.
귀엽게 걷지 않습니다.
예.
아장아장 걷지 않습니다.
어쨌든 용산의 핵무기잖아요.
음,
핵무기가 뭐냐부터 이제 좀 근본적인 질문을 좀 찾아보기 위해서
음,
음.
핵무기 최초의 실험이라고 하는 맨하탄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해봤습니다.
오.
음,
음.
이게 배경이 2차 대전 당시인데 나치가 갑자기 우라늄을 유통을 안 합니다. 내부에 묶어놔요.
응.
저 자식들이 우라늄으로 뭘 하는 거 아니야? 나치가 핵무기를 개발하는.
음.
응.
아, 우리가 빨리 해서 먼저 개발해야 되겠다라고 미국이,
어.
미국이.
예, 그래서 당대의 최고의 석학들을 모아서 정말 천재 중에 천재들을 모아서 맨하탄 프로젝트라는 걸 시작을 합니다.
음,
결국은 성공을 하죠. 곧 영화도 아마 개봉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펜하이머를 주축으로 해가지고 이거 성공을 하게 되고요.
음.
45년 7월 16일 인류 최초의 핵폭탄 실험이 성공리에 종료가 되고 핵실험의 그 이름이 삼위일체를 뜻하는 트리니티였고 처음에 폭탄 이름이 가젯이었다. 뭐 이런 것까지 조사를 해봤어요.
아, 그게 시작이었구나.
네. 근데 이제 저희가 맨날 그 핵폭탄 하면은 이것만 알거든요. 구름 모양의.
예,
네.
빵!
버섯구름이죠.
네.
네.
이렇게.
근데 예전에 제가 공덕동 가스 폭발했을 때 제가 그때 거기 살았어요, 공덕동에.
네.
네.
빵 해가지고 제가 막 계단 위로 막 올라갔더니 그때 보인 게 버섯구름이었어요.
네.
근데 이게 핵폭탄이 아니더라도 폭발을 하면 이 버섯구름이 생길 확률이 있어요?
이제 일단 원자폭탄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한번 폭발이 일어나면 빛과 열이 나옵니다.
네. 네.
폭발이 확 팽창하잖아요.
네.
확 팽창했다가 이 진공, 안에가 진공이 된 거예요.
아, 수축이 돼요?
그러니까 다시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게 올라가면서 버섯구름이 되는 거예요.
그게 버섯구름이 되는구나.
네, 그 빛이 이제 확 비치면 뜨거워지잖아요.
아, 영화에서
그래서 사람이 증발해요.
녹아, 녹는다는 얘기죠?
녹는 게 아니라 아예 없어져 버려요.
음.
오.
증발을 한다고요?
네.
연기처럼?
그럼
근데 용산에 떨어지면 어디까지 피해가 가요?
용산에 이제 20킬로톤 정도 떨어졌다 그러면 그게 히로시마가 15톤이거든요. 킬로톤이거든요.
비슷한 조금 조금 많은.
예, 조금 더 많은 거. 그게 떨어졌다 그러면 한 30km, 3km 이내는 거의 증발 수준의 피해를 입고, 그 다음에 그 이상 지역은 엄청난 부상이 오기 때문에 100만 기준으로 볼 때 한 40만 이상이 사망하고 부상자가 또 한 30만 이상
네.
음.
돼가지고 70% 이상이 사상을 당하죠. 빛이 나고 그다음에 진공이 이렇게 오지만 그 진공이 오는 거는 이제 낙진.
네. 네.
이게 버섯구름이 올라가가지고 비가 돼서 떨어져요.
회로요?
그게 검은 비예요. 블랙 레인이라고 그래가지고 먼지에 방사선이 묻은 게
네.
아,
검은 비가 내리는 거예요. 이게 2km까지는 이게 확산이 돼요.
오,
그 블랙 레인이 그 정도고 실제 방사능 낙진은 30km 내지 40km까지 분포해요.
음.
그럼 그게 어느 정도 넓이냐면 용산에 떨어지면 인천 거의 다 들어오고 북쪽으로는 양주 이상까지
음.
아,
다 들어오고 동쪽으로는 광주시 일부 들어오고 남쪽으로는 수원 일부까지
광주시. 음.
오,
이 영역이 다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기도는, 서울 경기는 다 끝난다.
아주 그냥.
네.
못 사는 땅이 된다.
낙진이 피폭 역할을.
초기에 이제 폭발했을 때도 방사선이 나오거든요. 그거 피해야 되고 핵폭풍이나 그 다음 지나가서 방사능 낙진이 떨어졌을 때 2, 3km 안에는 굉장히 높은 방사능이 나와요. 그러니까 핵폭심이라 그러죠. 폭심. 폭심 중앙에서 실제 1시간 정도 지났을 때 15,000램 정도 시간당 50램 이상 되면 이제 불구가 올 수가
네.
음.
있어요.
네.
그런데 15,000렘.
음.
아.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시간이 이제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한 8시간 정도 지나면 10분의 1로 떨어져요.
음.
어.
15일 지나야 이제 한 50렘 정도로 떨어지고,
아.
그래도 위험한 거네.
예, 그래도 위험한 거예요.
그래도 15일 동안 그 지하에 숨어 있다가 나왔는데 50렙 맞으면 바로 또 불구가 올 수 있는 거네요.
또 불구죠.
그래서 이 팟빵이 굉장히 안전지대예요.
어?
아, 여기
어,
지하 3층이요?
지하가요?
우리는 극한 직업이라고 하는데요. 이 지하 3층.
여기 귀신이 있어가지고.
가장 안전한 지역이 지하예요.
지하.
네.
2층 이하. 그러니까 여기다가 비상식량을 많이 갖다
해놔야 돼.
음.
놓으면 한 15일 뒤에 나가면 돼요.
음.
혹시 이제 우리 청취자분들 중에 홍대 사시는 분들은 그럴 경우에 팟빵으로 와라.
팟빵지하러 와라. 네.
3분 안에 올 수 있잖아.
우리 들어오면 문 닫아야지.
어디 사세요?
일산.
<laughs> 우리 이미 오는 도중에 죽어요.
갔어, 나니.
아, 근데 제가 그 종류가 저희는 그냥 핵무기, 핵폭탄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네,
지금 현재 두 개가 사용됐죠. 히로시마는 이제 우라늄탄, 우라늄 235가 핵 분열이 되면서 발생된 거고, 나가사키는 이제 그 플루토늄 탄이라고 그러죠.
네, 네,
플루토늄 탄이 알파 핵종 그래가지고 이게 체내에 들어오면 아주 안 좋아요. 독성은 플루토늄이 더 훨씬 강해요.
더 안 좋아요?
네.
우라늄 235는 이제 방사선, 그것 때문에 이제 굉장히 위험한데, 실제로 사상자 측면에서 보면 히로시마가 훨씬 인구가 많아서 그런지 거기가 더 많이 사망했어요.
음.
14만 명이 사망하고 나가사키는 11만 명.
음.
근데 한인들이 그렇게 많이 피해를 입었더라고.
아,
거기 많이 일했던 노무자들이 많았어.
그러니까 히로시마 나가사키는 산업도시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군수 물자를 만드는 데란 말이에요.
군항도 있고 뭐.
아, 거길 퍼뜨려야 되는구나.
네.
네, 거기에 떠뜨렸는데 한인들이
음. 그렇죠.
네, 일을 하다가.
음,
거기서 일을 많이 한 거예요. 그
아,
끌려가서
다음에 또 한 가지는 폭발하고 나서 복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일본 사람 투입 안 하고 조선인을 <laughs> 투입한 거예요.
아.
그래서 조선인들 피해자가 많은.
그래서 많은 거예요.
근데 제가 궁금한 게 핵폭탄이 수소폭탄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둘 다 핵 관련된 그걸 쓰는 건가요?
네. 그렇죠. 하나는 분열, 핵을 분열시켜서 열이 나와서 연쇄 반응으로 이게 급격하게 열이 올라가는 거.
네.
수소 폭탄은 핵이 <laughs> 융합되는 거예요. 그래서 붙어가지고 거기서 열이 엄청 나오는 거고.
네.
두 가지 큰 차이가 있죠.
그 어느 게 더 위험한 건가요?
둘 다 위험.
다 위험하겠지.
그 위력은 수소 폭탄이 훨씬 강합니다.
우와.
최근에 짜르라고 왜 그 폭탄, 그 수소 폭탄 하나 테스트한 거, 그거를 러시아 소련, 옛날 소련 한 건데, 그거를 찍은 거가 유튜브에 공개돼가지고 돌아다녀요.
음.
그거 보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음.
보통 핵폭탄은 지상 500m에서 터지고, 그 다음에 공중에서 터질 때는 아주 높은 몇 킬로 상공에서 터집니다.
아. 네. 네.
그렇게 높은 데서 터질 때는 그 지역의 산업을 아예 마비시키기 위한 전략핵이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인명피해를 유발하기 위한 전술핵은 지상 500m 수준에서 터져가지고 그 불빛을 가장 멀리 보내.
아.
아우, 잔인하네.
음.
살 수 있어요, 저희? 용산에 핵 떨어지면은?
<laughs> 여기는 안전하다니까요.
팟빵에 있으면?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일단은 터지고 도망칠 수는 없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제일 먼저 경보.
터지는 순간. 네. 네.
저기서 3분 내지 5분밖에 시간이 없잖아요.
근데 쏠 때 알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군 방재 통제 하는 데가 있어요.
아.
거기서 북한에서 비행기 뜨는 것까지 다 확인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정보를 최대한 빨리 입수를 해서 시민들한테 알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3분에서 5분이란 게 결국 최소로 보면 사실 3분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예.
자기 앞에 있는 건물로 들어갈 시간밖에 없을 것 같은데 거의.
그래서
저희 집 25층이라 내려올 때 3분 걸려요.
아, 그냥 계세요. 그냥 계세요.
낙하산 타고
그냥 투신.
<laughs> 뭐 경보가 터지면 바로 지하로 내려가는 게 최고다.
아.
아니면 앞에 저 길 가다 보면 지하철 찾아서 빨리 들어가고, 그다음에 지하 방공호 같은 거 이런 데 빨리 찾아 들어가는 게 최고다.
네.
근데 지하 방공호는 오픈돼 있잖아요. 오픈되면 안 돼요.
왜 그 지하철 같은 데 말씀하시는 거죠?
지하철도 오픈돼
네네네.
아, 문이 있어야 된다는 건가요?
있잖아요. 예, 문이 있어요.
차폐문이 있어야 되는.
차폐문. 그러니까 지하철도 들어가는데 문을 닫아놓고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스가 들어가잖아요. 방사능
그렇죠. 예.
그쵸, 그쵸.
가스가. 이게 그 특징을 우리가 알면, 아, 이거 어떻게 대체, 예를 들어서 핵폭풍이 날라온다. 그럼 몇 초 만에 다 지나가잖아요. 불빛도 마찬가지예요. 몇 초 만에 딱 2초, 3초 요 정도만 딱 지나가거든요. 그때만 딱 피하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경보가 3분에 터진다 그러면 내가 딱 보니까 주변에 지하로 도망갈 데가 없어요. 어디로 떨어진다 생각이 되면 그 건물 뒤나 아니면 또랑 어디든
네네. 하여튼 뭐 파인 곳.
빛을 피할 수 있는 데로 가야 돼요.
네.
아.
산불 났을 때 이제 뭐 알루미늄 호일 같은 이 방열 뭐 이렇게 담 뭐지 이런 거 그런 게 도움이 되나요?
그래, 나도 그 생각했어요. 그런 거 개발하면 안 돼요? 이불처럼 덮어 썼는데 그게 약간 방사능을 막아주는.
방사능은 이게 감마선이 제일 그 멀리 가거든요.
네.
그 중성자도 마찬가지고 그걸 차폐를 하려면 밀도가 굉장히 높은 걸로 뒤집어 써야 돼요.
네.
그러니까 콘크리트로 뒤집어 써요.
아이씨.
아,
아니면 납으로 뒤집어 써요.
뒤지라는 거지.
물요?
납이요?
나무로 뒤지라는 거지.
그러니까 제일 좋은 게 지하로 내려가면 땅이 막아주잖아요.
교수님, 저 25층 산다고.
<laughs> 그러면 그 건물 있잖아요.
내려갔는데 10분 걸려요. 네.
아파트 건물.
네.
제일 중앙으로 가요.
중앙.
더 좋은 거는 냉장고를 좋은 걸 사가지고.
네.
냉장고 안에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요?
근데 문제는 냉장고가 엄청 뜨거워질 수가 있어요. 그 안에서 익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차 안에 숨었다.
응.
그냥 그대로 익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동을 한다 그러면 결국 차로 이동할 수밖에 없는데 차 안으로 먼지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잖아요. 아무리 차폐돼 있어도 결국은 마스크로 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제일 좋은 게 산소 마스크다. 더 좋은 거는 저기 비닐 우비 있죠.
아, 네.
굉장히 좋아요.
그래요?
네.
아,
비닐로, 그냥 비닐인데.
우비가 좋아요?
비닐 이렇게 돼가 딱 뒤집어 쓰고 그러면 신체에
네.
막는 거죠.
방사능이 이제 떨어져도 이래도 털어내버리면 되니까
그럼 그걸 뒤집어 쓰고 아까 말씀드린 산소 약간 요걸 하면은 완벽.
마스크.
잠시만요. 쿠팡에서 살 게 너무 많아요, 지금. 잠시만요.
아, 근데 이것도 어쨌든 임시 방편 정도의 느낌이 거죠.
음,
그래서 대피는 30km 내지 40km 이상 바깥으로 나가는 게 중요하고, 먹지도 말고 앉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아야 돼요.
네. 네.
아, 그럼 일단 그냥 무조건 그 밖으로 나가야 되겠네요.
나가야 돼요.
음,
이거 혹시 전자기파 같은 것들도 나오나요?
그,
가능하죠.
왜냐면 핸드폰이 먹통이 되나 안 되나 궁금해서.
위에서 뻥 터지면
네.
네.
전자기파가 엄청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휴대폰이 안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안 돼. 와, 그냥 증발할래. <laughs> 너무 어려워.
그 얘기도 나와요. 차라리 증발하는 게 낫겠다.
그냥.
실제 인터넷에 위키피디아 이런 거 보면 그 사진이 있어요. 사람이 증발한 자리, 그림자만 있어요.
<gasps> 와.
그림자.
빛이 와서 사람을 증발시켰으니까 그림자만 있는 거예요. 지구에서는 이론적으로 3000도를 넘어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열 전달이 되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
음,
그래서 확산이 돼서 3000도를 넘어갈 수가 없는데 실제로 핵폭탄 중심은 4000도까지 올라간다 그래요.
음,
그러면 그 상태는 뭐냐면 쇠도 증발시켜버려요.
음, 음,
쇠도 증발되는구나. 와.
다 그냥 증발, 기화시켜버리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좀 정리를 하자면은 용산에 핵이 떨어지면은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고 우리는 살 수 있을까?
음.
오늘의
그러니까
어, 그렇지.
결론은 살아도 사는 게 아니다. 살 수도 없다.
우리가 참 중요한 건데 스위스란 나라가 있어요.
네. 네.
음,
거기는 원전이 2개인가 4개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거기에 건물을 승인을 하려면 거기에 방공호가 있냐 해가지고 승인해줘요.
그 건물 안에. 너무 좋다.
그래서
세금이 하나도 안 아까울 것 같아요.
그렇죠.
좋아. 오늘도 미제구만.